안녕하세요. 요즘 뉴스 보면 전 세계가 정말 시끄럽죠? 곳곳에서 엄청난 규모의 시위가 벌어지고 있잖아요. 오늘은 바로 이 현상을요, 좀 전혀 다른 시각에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바로 하나의 예언이라는 렌즈를 통해서요. 과연 이 모든 혼란들이 어떤 미래를 가리키고 있는 걸까요?
자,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천공이라는 인물에게 누군가 이렇게 물었던 거죠. 지금 뭐 중국부터 프랑스까지 전 세계에서 시위가 일어나는데 대한민국은 이걸 어떻게 보고 뭘 준비해야 하냐고요.
자, 그럼 이 질문에 대한 그의 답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먼저 지금 이 전 세계적인 혼란의 원인을 어떻게 진단하는지부터 봐야 하는데요. 그는 그 뿌리가 하나의 거대한 이념, 바로 공산주의의 실패에 있다고 딱 짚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이 두 가지를 구별해야 한다는 건데요. 그가 말하길 공산주의라는 원래의 아이디어하고 오늘날 우리가 보는 억압적인 공산당 체제는 전혀 다른 거라는 거예요. 원래 아이디어 자체는 뭐랄까 다 같이 일해서 다 같이 잘 살자는 아주 단순한 농경사회에나 어울릴 법한 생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의 주장은 아주 단호합니다. 공산주의는 100% 실패했다. 왜냐하면 본래 그 이론이라는 게 단순한 농경사회를 위해 설계된 거지 지금처럼 복잡한 지식 기반 사회에는 전혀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완전히 시대에 뒤떨어졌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낡은 이념이 실패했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왜 하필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거리로 쏟아져 나오는 걸까요? 여기서부터 바로 그가 말하는 저항의 도미노 현상이 시작됩니다. 이 저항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이 정권들이 그동안 어떻게 사람들을 억누르고 통제해 왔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 방법이 아주 체계적이거든요.
그가 말하는 권력 유지 공식은 딱 세 단계입니다. 첫째, 인터넷부터 막아서 뭘 숨기는지 모르게 진실을 가려버리고요. 둘째, 심지어 아들이 어머니를 고발하게 만들 정도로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이라도 비판하는 목소리를 내는 사람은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게 만드는 거죠. 정말 무서운 방식이죠.
아니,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통제하는데 대체 이 견고한 벽을 무너뜨리는 불씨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의 분석에 따르면 그건 바로 젊은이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MZ세대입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 나옵니다. 왜 하필 MZ세대가 이 저항의 선두에 서는 걸까요? 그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이 세대는 아직 뭐 직장에 매여 있거나 가정을 책임져야 한다는 그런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잖아요. 그러니까 잃을 게 적은 거죠. 그래서 누구보다 더 자유롭게 이건 아니다라고 용감하게 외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벌어지는 이 시위들이 그냥 여기서 한번 저기서 한번 이렇게 따로따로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독재에 맞서는 전 세계적인 연쇄 반응의 시작이라는 거죠. 마치 도미노처럼 한 곳에서 시위가 성공하면 그 옆 나라 사람들이 그걸 보고 용기를 얻어서 또 들고 일어나고 또 그 옆으로 번져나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의 마지막이자 어쩌면 가장 놀라운 주장으로 이야기가 넘어갑니다. 이 모든 혼란과 저항이 과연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는 거죠.
그는 지금의 역사를 이 타임라인 위에 올려놓고 설명합니다. 과거에 공산주의라는 이념이 실패했고 현재 전 세계 시민들이 독재에 맞서 들고 일어나고 있죠. 이 모든 과정이 결국 2025년부터 시작될 새로운 시대를 향한 필연적인 단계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시대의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그의 예언의 핵심입니다. 대한민국과 손을 잡는 나라는 흥하고 대한민국을 무시하는 나라는 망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앞으로는 미국이나 중국 같은 초강대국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성공이 더 이상 자기들 힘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공의 열쇠를 대한민국이 쥐게 된다는 정말 엄청난 이야기죠. 그는 이 관계를 아주 강력한 비유로 설명하는데요. 바로 뿌리와 나무입니다. 지금까지 세계를 이끌어온 미국이나 중국 같은 거대한 나라들이 나무라면 대한민국은 이제 그 나무들에게 영양분을 공급하면 새로운 뿌리가 된다는 겁니다. 즉, 뿌리가 없으면 거대한 나무도 결국 버틸 수 없다는 거죠.
이 새로운 권력 구도를 차트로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보세요. 미국이나 중국, 러시아 같은 기존의 강대국들은 이제 자기들 힘만으로는 더 성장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성장의 한계에 부딪혔다는 거죠. 하지만 어떤 나라든 대한민국과 손을 잡는 순간 진정한 글로벌 리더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게 된다. 바로 이게 그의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역할이 대체 얼마나 중요해지는 걸까요? 그는 앞으로 세계가 맞이할 미래의 시나리오가 딱 세 가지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바로 세계 평화, 아니면 끝없는 정체 상태, 혹은 최악의 경우 제3차 세계대전. 그리고 이 세 갈래 길의 선택권을 바로 대한민국이 쥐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선택에 전 세계의 운명이 달렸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분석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건 지금의 이 혼란스러운 세계를 그저 혼돈으로만 볼 게 아니라 어떤 거대한 변화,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는 과정으로 볼 수도 있다는 하나의 관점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예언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한 국가의 운명을 이렇게 세계사의 중심에 놓고 생각해 보는 것. 이런 상상력이 우리가 미래를 그리는데 어떤 질문을 던져주고 있을까요?